네, 안녕하세요. 박준영입니다. 오늘 또 저희 익숙한 스튜디오 촬영이 아니죠. 또 외부로 한번 나왔는데 제 옆에 이렇게 또 제품도 하나 있습니다. 뭔 것 같나요? 여러분들 저희 드디어 광고 받았습니다. <laughs> 저희 이런 날이 오네요. 광고주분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 시작할게요. 오늘 저희가 전기차 충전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사실 요즘 전기차 정말 대세잖아요. 제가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도 한번 보고 왔는데 요즘 신차 제조사들이 다들 막 전기차만 쏟아내고 있어요. 이게 현대기아차뿐만 그런 게 아니라 뭐 테슬라는 원래 강호였고요. 뭐 벤츠, BMW 같은 제조사들도 이제는 내연기관 아예 만들지 않고 우리는 탄소 중립을 선언하면서 이제 전기차만 앞으로 생산할 겁니다. 뭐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전기차 시장이 정말 너무 급하게 좀 변하는 것 같아요. 사실 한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완충시 주행거리가 뭐 한 100에서 200km밖에 안 됐어요. 그걸 어떻게 타고 다닙니까? 근데 요즘 나오는 전기차는 또 그렇지 않잖아요. 이제 나오는 것들 뭐 아이오닉5 이런 것도 막 400km 이상 가고, 뭐 수입 전기차들은 더 멀리 가는 것도 있고요. 테슬라는 막 500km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전기차가 늘어나는 건 정말 좋아요. 많은 제조사를 만드는 건 좋은데 여기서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충전 문제죠. 사실 정부가 나서가지고 뭐 충전기 보급 인프라 우리 개선하겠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무려 계획을 보니까 2050년까지 한 가구당 충전기 한 대를 지금 보급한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 2050년까지 언제 기다립니까? 그래서 오늘 이 좀 충전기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전기차 오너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제가 이따가 돌발 퀴즈를 하나 낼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이 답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이 휴대용 충전기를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그래도 찍을 거면 한번 이거 봐야죠. 이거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죠. 박스가 되게 콤팩트하다. 이거 그냥 이대로 그냥 트렁크에 넣어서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까면은 열면은 커버가 있구나. 보시면은 220V 그냥 콘센트 꽂으면 됩니다. 꽂으면은 바로 디스플레이 화면이 뜨는 거고, 요 전기차 이제 각자 차량에 맞는 어댑터 연결해서 꼽으면 끝나는 거. 되게 사용 정말 간편하거든요. 매뉴얼이 있고요. 쉽네요. 뭐 더 할 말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한번 나가보죠. 이거 한번 쓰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아까 스튜디오에서 충전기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이것도 직접 해봐야죠. 그래서 제가 현장에 오늘 아이오닉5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저 혼자 하면 또 이거 재미가 없잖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또 전기차 충전기 관련 좀 질문도 드릴 겸 오늘 헬로차저 마케팅 담당하고 계시는 이선우 주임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캐스트프로 마케팅팀에 있는 이선우 주임이라 합니다.
또 이게 충전기 하면 사실 저희가 뭐 급속 충전 이런 거는 워낙 좀 대외적으로 많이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사실 또 휴대용 충전기라고 하면은 이걸 또 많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휴대용 충전기가 정확히 어떤 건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휴대용 전기차 충전기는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고 쉽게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어디서든 충전 가능할 수 있게 만든 제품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어디서나 다 쓸 수 있는 거면은 뭐 지하주차장이나 이런 그냥 그런 데서 막 꼽아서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일반 콘센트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는 있으시지만 과금형 콘센트라고 충전 회사에서 개발되어서 나온 제품들이 있거든요. 과금형 콘센트가 아닌 일반 콘센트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도전에 해당돼서 전기를 도둑질을 한다는 뜻에서 도전이라는 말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범법적으로 조금 제재를 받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저희 뭐 사실 뭐 이야기 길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laughs> 바로 한번 해보죠. 근데 뭐 저도 사실 지금 어쨌든 충전하고 충전기 뺐는데 이거 뭐 외형적으로는 크게 차이는 없네요.
내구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전기차 충전기 보면은 사실 되게 막 고장난 거 많잖아요.
<laughs> 한 가지 에피소드로 말씀드리자면 저희 자사몰에서 구매를 하신 분이 포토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EQA를 이번에 벤츠 EQA를 구매를 하셨는데 순정 충전기를 쓰다가 저희 충전기를 구매하시고 사용하셔서 내구성은 좀 굉장히 좋은 것 같다라고 좀 평을 남겨주셨거든요. 제품들을 사용하신 고객분들의 후기를 보면 아, 고객분들께도 인정받는 내구성을 받고 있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도 뭐 이제 일반 뭐 급속이나 완속은 써봤는데 휴대용은 또 처음이라서 거의 똑같죠, 그쵸? 하는 방식.
네, 맞습니다.
일단 한번 이렇게 콘센트 그냥 꽂고요. 커버 제거하고 예, 그냥 한번 꼽아주면은 여기 이렇게 뜹니다.
예, 여기 레디 표시, 상태 표시창에 레디 표시가 뜨거든요. 여기서 이제 킬로와트 수를 설정하실 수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3kW로 설정해서 이제 8시간 정도 충전했을 때 24kW를 충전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퍼센테이지 같은 경우는 차량의 용량에, 배터리 용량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3kW 곱하기 시간으로 계산해 주시면 자신이 얼마 동안 충전이 가능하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스탑 버튼과 스타트 버튼을 동시에 누르게 되면 이렇게 2.0 혹은 2.5, 3.0kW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은 2.0kW로 설정해서 한번 충전을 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설정해서 내가 원하는 양으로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또 되는 거구나. <laughs> 아, 실제 충전되니까 카운트 올라가네요. 보니까 막 3분, 4분 올라가고 있는데 솔직히 이 휴대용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현대기아도 순정으로 팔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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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현대기아도 테슬라도 따로 팔고 있고요.
아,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순정으로 구매하려면은 한 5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또 솔직히 여러분들 50만 원을 이 충전기 한번 한다고 여기 쏟는다, 쉽지 않은 결정이죠.
네. 그쵸. 많이 조금 이제 고민을 하시죠.
우리 또 내무부 장관님들의 또 결제가 이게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또 가성비 되게 좋다고 하잖아요. 이거 얼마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31만 9,200원에 지금 저희 자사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휴대용 충전기는 뭐 이 정도면 살펴보면 된 것 같고요. 이거 그러면 이제 바로 빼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냥 빼시면 됩니다.
아, 바로 그냥 빼면 되는 거예요.
네.
빼면은 근데 진짜 간편하네요.
네, 맞습니다.
뭐 별도 막 번거로운 절차도 없고 이렇게 바로 꼽아서 쓰면 되는 거니까.
네. 네, 굉장히 좀 편하게 좀 설계되어 있습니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우리 하나 더 살펴봐야죠. 우리 충전기 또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익숙한 완속 충전기, 그거 한번 보러 가죠.
네. 네.
아니, 이것도 완속 충전기, 이거는 뭐 저희 자주 보던 제품이죠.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익숙하실 완속 충전기. 근데 일단 전체적으로 외관이 좀 깔끔하네요. 사실 저는 그 한전 충전기 되게 많이 봤었는데 그 아파트에 되게 많이 있잖아요, 사실 그거. 네, 되게 막 고장난 것도 많고 보면은 좀 거지같이 막
저희 캐스트 프로에서는 이 외관 자체도 예를 들어서 이 헬로차저 로고를 빼고 뭐 맥도날드나 뭐 스타벅스 뭐 그런 다양한 브랜드의 로고를 사용해서 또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이제 의뢰를 주시든 저희가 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충전기가 하나죠, 지금?
네, 하나입니다.
하나인데 또 여기 포트가 두 개네요, 지금 보니까.
네, 이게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오,
저희가 이 two 채널로 만든 이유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제 완속 충전기의 경우 완속 충전기 하나당 차량을 한 대밖에 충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공간의 활용도나 이제 조금 이제 주차장에 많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한 대당 한 개가 아니라 한 대당 두 개로 이제 충전될 수 있게끔 이제 고객분들께서 사용하실 때 기다리실 필요 없이 이제 다양하게 조금 충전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two 채널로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쵸.
선의 길이도 5m가 돼서 멀리 떨어져 있는 차도 이제 5m 안에 간격만 들어오면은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하십니다.
오늘 한번 좀 자세히 볼게요. 인터페이스가 일단 좀 깔끔하네요. 디스플레이가 되게 터치식으로 작동하는 거고, 여기 좀 특징이 있나요?
네. 완속 충전기의 경우에는 이제 회원카드제로 운영이 돼서 환경부에 등록을 하는 카드로 사용을 하거나 충전기 회사의 회원카드로 운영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신용카드나 모바일페이를 사용하실 수 있어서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리하게 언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게끔 저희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 예를 들어 휴대폰, 막 삼성페이 이런 것도 여기 다 찍으면은 또 지불 다 가능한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어디 어디다 등록을 하고 뭐 어디 어디 가서 등록하고 뭐 충전하고 이게 아니라 핸드폰만 딱 대서 충전이 바로 가능하게끔 저희가 설계를 해놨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제 뭐 고장 안 나고 잘 쓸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맞습니다. 이것도 내구성 또한 저희가 테스트를 거쳐서 지금 국가에서 인증한 KC 마크도 받았기 때문에 내구성 테스트는 이제 확실하게 믿고 쓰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좀 특징이 있나요, 혹시? 그러면 하려면 어떻게 실제로 해야 돼요?
1번 케이블은 이제 왼쪽 케이블, 여기 이렇게 2번 케이블은 오른쪽 케이블이 있습니다.
아, 이제 선택하면 되는 거군요.
네, 여기서 보시면 이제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만약에 쓰고 싶은 케이블이 2번 케이블이다 라고 하면 2번 케이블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신용카드, 삼성페이, 모바일페이 이제 결제란이 생기거든요. 지금 이 디스플레이는 로컬용으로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임시로 저희가 카드를 갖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로밍 카드를 선택을 하시고 이 로밍 카드에다 이렇게 대시면은 승인이 완료되었다는 이렇게 뜨게 되고, 그리고 타인의 조작 방지를 위해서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을 하신 후에 케이블을 연결하면 이제 바로 이제 충전이 진행이 됩니다.
아, 완료돼서 한번 해볼 수 있나요, 이거?
지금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죠. 아, 네. 아, 근데 선 진짜 기네요, 이거.
네. <laughs>
이거도 5m 되는 거죠?
네, 5m입니다.
아, 이 정도면은 뭐 그냥 선 짧아서 못 가는 일은 없겠네요.
네, 네, 줄넘기 해도 됩니다. <laughs>
한번 넣어볼게요.
네.
자, 똑같이 이렇게 케이블 연결하고요.
보시면 그래서 충전 진행 중, 그래서 경과 시간, 충전 전력, 충전 요금이 이제 이렇게 떠서 몇 암페어로 충전되고 몇 킬로와트로 충전되는지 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헬로차저 완속 충전기 경우에는 저희가 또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저희가 개발이 되어서 정비 통계나 충전 시간 뭐 이런 것까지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으로 확인이 가능하게끔 저희가 어플리케이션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또 저희 사실 뭐 이거는 또 워낙 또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막 부탁을 드리긴 저도 죄송스럽고, 아까 우리 이거 휴대용 충전기 썼던 거 있잖아요.
네. 아, 네.
이것도 오늘 저희 오토포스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려 3대를 그렇게 이벤트로 나눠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 그래서 처음에 제가 돌발 퀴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아닙니다.
그 돌발 퀴즈가 이제 지금 할 거예요. 돌발 퀴즈 하나 해서 총 3분을 저희가 드릴 건데요.
아, 네.
두 분은 이제 퀴즈 정답을 저희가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거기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나눠드릴 거고요. 한 분은 어떻게 저희가 선정하나요?
한 분의 경우에는 정말로 자신이 휴대용 충전기 너무 필요하다, 휴대용 전기차 충전기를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분들께 저희가 한 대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가방도 같이 주시는 건가요?
네, 이렇게 세트로 저희가 세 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이거 아씨 나도 참석하고 싶다 이거.
<laughs> 그리고 저희가 휴대용 전기차 충전기를 구매하시고 사용을 포토 후기로 남겨주시는 분께 저희가 이 소프트 케이스를 같이 무료로 증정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여러분들 이거 소프트 케이스 저 방금 들어봤는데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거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말이 소프트인데 소프트가 아니에요.
<laughs>
이거 막 주먹으로 툭툭 쳐도 되게 좋아요 이거 여러분들. 오늘 어쨌든 너무 이렇게 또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아, 덕분에 오늘 또 같이 충전기 잘 봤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근데 진짜 이렇게 광고회사가 아니라 되게 또 진짜 일단 너무 깔끔하고 또 이렇게 OS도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또 도와주신 저희 주임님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이제 캐스트 프로에서 만든 헬로차저 충전기를 같이 좀 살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되게 장점이 많은 전기차 충전기입니다. 이 휴대용 충전기 같은 경우는 정말 간편한 이 휴대성, 뭐 누구나 남녀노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간편한 인터페이스와 휴대성이 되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완속 충전기 같은 경우는 이 깔끔한 디자인과 이거 역시 이제 안드로이드 기반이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그리고 또 two 채널이라는 점, 이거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나 설치해놔서 이렇게 두 대를 같이 쓸 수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가족 같은 경우에 전기차가 두 대면은 한 번에 그냥 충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완속 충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제주도를 포함해서 뭐 서울 근교권 또 뭐 전국적으로 지금 계속 인프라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까요. 저희도 추후에 이제 서울 근교권에 좀 설치가 더 많이 되면은 직접 가서 이걸 한번 체험을 해보고 저희도 또 더 나은 후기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돌발 퀴즈 나갑니다. 헬로우 차저를 구매할 수 있는 캐스트프로 홈페이지 주소는, 자, 여러분들 댓글로 빨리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두 분을 추첨해서 이 휴대용 충전기 요거랑 같이 케이스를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한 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이거 꼭 가져야 되는 이유 사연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한 분 추첨해가지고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되게 길었네요. 다들 뭐 고생 많으셨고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준영이었습니다.
자, 지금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자동차에 대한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